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김치의 땅, 한국에서 매우 흥미로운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인기 스타이자 우승자인 손태진이 최근 서울의 고급 펜트하우스를 구입했다는 소식이다. 이는 팬뿐만 아니라 부동산 업계에서도 주목할 만한 사건이다. 태진의 아들 손태진 씨가 최근 서울 용산구 서빙고동에서 대규모 부동산 거래를 성사시켰다. 그는 한강변에 위치한 시가 백억 원 상당의 고가 펜트하우스 아파트를 구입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손태진이 전액 현금으로 지불했다는 점이다. 이 아파트는 최고의 입지는 물론 한강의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하는 서울 최고의 럭셔리 레지던스 중 하나입니다. 손태진님의 아파트는 세련된 인테리어와 넓은 공간이 돋보입니다. 들어서자마자 생활 공간의 럭셔리함과 우아함에 매료될 것입니다. 거실은 넓고 큰 창문이 있어 어느 각도에서나 한강의 탁 트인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는 최신 기술을 갖추고 있어 편안함과 기능성 사이의 균형을 제공합니다. 아파트의 주방은 개방형 구조로 설계되어 거실 공간과 완벽하게 연결됩니다. 현대적인 가전제품과 고품질 재료를 갖춘 이 주방은 요리를 하고 가족 모임을 주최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아파트에는 또한 한강의 아름다운 전망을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전용 발코니가 있는 화려한 마스터 침실도 있습니다. 마스터 침실에는 넓은 드레스룸과 스파 스타일의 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멋진 휴식 공간을 갖춘 이곳은 긴 하루를 보낸 후 스트레스를 풀기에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아파트에는 현대적인 체육관, 실내 수영장, 사우나 등의 편의시설도 갖춰져 있으며 스물네 시간 보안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 입주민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 펜트하우스를 구입한 것은 손태진의 투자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일 뿐만 아니라 그의 성공과 선견지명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전문가들은 서울 부동산 가치 상승세를 고려하면 매우 현명한 투자 결정이라고 평가한다. 손태진의 새 아파트는 주거 공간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진행될 음악 프로젝트에도 영감을 주는 원천이 될 수 있다. 팬들은 이 아파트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져오고 그의 음악 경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악계는 물론 부동산 분야에서도 손태진의 행보를 기대해보자. 이 스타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저희 채널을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손태진과 그의 음악 프로젝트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은 우리가 계속해서 최고 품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